일본의 어떤 그 걸작 애니메이션들을 실사하는데 항상 실패한 경우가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한국을 배경으로 실사했을 때 어떤 것들을 만들어내야 될까, 구현해야 되는 것인가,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어요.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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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아이돌과 연기자의 구분이 없잖아요. 그, 그런 와중에서도 어, 저 그 연기 욕심이 많고 연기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 최민호 씨인 것 같아요. 연기 direction을 할 때도 더 세심하게, 친절하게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또 상처받고 이제 다시 연기 안 할 거야 뭐 그런 얘기를 들으면 안 되니까. 그건 최민호 씨의 가지고 있는 열정과 재능의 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
어, 촬영을 하면서 감독님께서 정말 디테일하고 어, 세밀하게 연기를 또 주문을 해주셨고 감독님 말씀을 철저히 잘 들으면서 촬영에 임했더니 좋은 씬이 나온 것 같아서 거의 백 퍼센트 감독님께서 다 만들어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,
표현을 잘 하지 않는 캐릭터들을 연기할 때 굉장히 좀 연기자로서는 답답하거나 뭐 나도 막 뭔가 하고 싶은데 이런 욕심이 날 때가 있는데 그런 걸 많이 내려놓고 어쨌든 묵묵히 해나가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었고요.
일랑은 그 제가 원작에 대한 어떤 오마주와 또 새로운 해석이 같이 공존하는 영화라고 생각이 듭니다. 원작과 비슷하게 전개를 가는데 조금씩 조금씩 새로운 캐릭터들이 들어오고 어, 스토리가 이제 강화되면서 조금씩 어떤 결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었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원작을 보면서 모호한 어떤 세계라, 세계라든가 또 어둡고 무거운 어떤 세계관들 이런 것들 좋아하긴 했지만은 이것을 실사 영화를 했을 때는 뭔가 대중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었고 또 저의 해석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원작에서 나오는 가장 또 그 중요한 모티브 중에 하나가 권력기관 간의 어떤 암투 같은 것인데 통일 이슈를 갖고 들어왔을 때 그 권력기관들의 암투를 좀 더 더 명징하게 그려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.
호흡을 통해서 느껴지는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. 더 강렬해야 되고 조금 뭔가 더 파워풀해야 되고 결국엔 그걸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몸을 더 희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액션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.
이제 민호 씨가 쫓아오는 장면을 찍은 거는 여름이고 액션을 <laughs> 찍은 건 겨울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액션 찍으면서 서로 좀 다치지 않게 하려고 되게 주의를 많이 했던 기억이 나요.
깜짝 놀랐던 게 이렇게 좀 드는 장면이 있는데 누나가 너무 가벼우셔가지고 진짜 기타를 드는 기분이 이런 기분이구나. 근데.
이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아픔의 깊이라든지 얼마만큼인지 상상하면서 또 감독님과 굉장히 많이 상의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찍었던 것 같은데, 영화를 보고 나서도 그 시나리오를 처음 받았을 때 느꼈던 극장감.
아직까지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
악역 아닌 악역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들 배우들이 너무 멋있고 너무 고생들 하셔가지고 제가 뭐 총 빵빵 거리는 거는 어디 견줄 바가 못 되더라고요. 저는 한국 사람들이 총을 들고 총싸움을 하면 그렇게 좀 어색함이 항상 좀 있었거든요. 오늘 보면서 그 총을 쏘는 사람들의 모습이 이렇게 거부감 없이 아주 멋있게 보였던 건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.
변하지 않는 그 근본적인 항상 그 주제들이 있잖아요. 인류의 뭐 휴머니즘, 사랑. 신파적인 사랑 얘기를 막 하려고 했던 것은 아니었던, 진짜 무의식의 어떤 주제를 말씀드린다면은 집단과 개인의 어떠한 관계, 거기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어, 얘기하려고 했어요.
어, 이렇게 정우성 선배님께서 처음부터 너무 편하게 잘 어, 대해주시고 같이 밥 먹자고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그때부터 더 이렇게 뭔가 한결 편해진 느낌이 있어서 지친 기색이 없으시고 오히려 저한테 잘해보자 잘하자라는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오히려 그 열정에 더 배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촬영을 하고 어, 진짜 그 모니터 앞이랑 카메라 앞에서 변화가 그걸 좀 많이 놀랐던 것 같아요. 카메라 앞에서는 어, 그 한상우의 역할에 몰입하셔서 그 정말 그 캐릭터가 되신 걸 보고 저는 솔직히 집에 가면서 좀 많이 무서웠거든요.
이제 저희는 그 강화복만 제작하는데도 정말 거기다 돈을 다 썼어요. 그래가지고 에스에프라고 내가 이제 자신 있게 얘기를 했는데 그런 어떤 미래상을 구현할 수 있는 돈이 없, 없었어요. 오히려 더 어, 현실의 징후를 더 극단적으로 또는 과장적으로 어, 더 수위를 끌어올리면은 에스에프 영화 가지고 있는 정신적인 그 박진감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.
아니 좀 너무 무겁지 않냐, 헐리우드 배우들이 진짜 이런 걸 입고 연기를 하냐 그랬더니 돈을 좀 더 쓰면 가볍게 할 수 있다라고 <laughs> 그러는 거예요.
그 둘의 관계를 암시하는 거잖아요. 어, 근데 그 장면이 둘이 가장 로맨틱한 순간에 그리고 감정적으로 뭔가 충만해져 있을 때 그 얘기를 하게 되죠. 두 사람한테 주는 어떤 강렬한 환기들, 또 감정의 어떤 동요들, 이런 것들을 자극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했던 거였고, 남자의 어떤 성장을 위해서 여성 캐릭터를 뭔가 도움을 받는 어떤 서사, 이런 부분들을 뭐 많이 경계를 하고 있었고, 그런 어떤 견제와 경계 안에서 뭐 동등한 어떤 생각 또는 동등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계속 강조했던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새로운 한국형 블록버스터 액션 대작을 어, 만들려고 했고, 또 그런 어떤 좋은 외국 외화들에 어, 맞설 수 있는 당당하게 그런 영화를 만들려고 했었습니다.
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